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서울 공공재개발 예정지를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뭐 구역에 따라 어, 차이는 있겠지만 어, 실투자금은 한 일억대부터 이제 가능한 곳도 있고요. 뭐 많게는 뭐 이억 혹은 뭐 삼억 이상 뭐 들어가는 어, 곳도 있습니다. 어, 그러면 공공재개발이 굉장히 좀 다양한 지역들이 있죠. 약 한 칠십 곳 정도 지금 사전 신청을 해놨는데, 그러면 어디는 사도 되고 어떤 지역을 뭐 피해야 되는지, 뭐 주의할 점은 없는지 이런 얘기를 좀 정리를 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뭐 관련 기사를 좀 캡처를 해본 거고요. 음, 기사를 좀 읽으면서 오늘, 어, 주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공공재개발 경쟁률이 최소 삼 점 오 대 일이라고 합니다. 음, 뭐 경쟁률이 어떤 청약도 아닌데 무슨 경쟁률이 있을까라고 얘기를 뭐 할 수도 있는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즉 이겁니다. 어, 지금 사전 신청을 한 게 약 한 칠십 곳 정도 있고요. 음, 그 중에서 다 되는 게 아니라 한 스무 곳 정도만 아마 선정이 될 겁니다. 뭐 적게는 한 열다섯 곳 정도, 많게는 한 스무 곳 정도 이제 선정이 될 건데요. 어, 이걸 계산을 해보면 대략 한 삼 점 오 대 일 정도 되는 거죠. 음, 뭐 사실상 경쟁률은, 음, 높은 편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그 청약 경쟁률을 보면은, 어, 수백 대 일인 지역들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 어, 해당 공공재개발 지역들을 잘 선정을 해서, 음, 가능성이 또 높은 지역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지역들을 잘 투자를 하면 가능성을 이제 더 높일 수가 있는 겁니다. 즉 공공재개발 지정이 되면은, 어, 뭐 소위 말해서 이제 대박이 날 수도 있는 겁니다. 어, 특히 뭐 이런 지역들이죠. 뭐 동의율이 높은 곳입니다. 즉 주민 동의율이 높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해당 지역에 이제 사업의 의지가 굉장히 강한 거죠. 그런 지역들이 대표적인 지역들이 뭐 이런 지역들입니다. 뭐 성북 일 구역, 장위 구 구역, 뭐 한남 일 구역 이런 지역들입니다. 이런 지역들을 조금 눈여겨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아래에 또 이런 예우, 내용도 있죠. 음, 특히 주민 동의율이 높은 비강남권을 중심으로 사업 대상지 선정 가능성이 높게 점쳐진다라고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주민 동의율이 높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사업의 의지가 강하고요. 만약에 지정이 안 되면은, 어, 많은 민원이, 어, 나오겠죠. 그래서 음, 뭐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 입장에서도, 어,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동안에 이제 공공재개발 후보지 공모 신청 현황을 보면은요, 현황을 보면 굉장히 다양한 <laughs> 지역들이 있습니다. 보시면 뭐 서울시 대부분의 지역들이 지금 신청을 했어요. 안 하, 신청을 안 한 지역들이 좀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는데, 어, 굉장히 다, 다양한 지역들이 좀 신청을 한 상태고요. 그럼 이렇게 많은 지역들 중에서 도대체 내가 어떤 지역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 반면에 어떤 지역은 좀 피해야 되는지, 어, 그런 얘기를 좀 해볼 거고요. 그럼 투자를 할 때 좀 조심할 부분 어떤 게 있는지 그런 얘기까지 좀 드려보겠습니다. 네. 어, 또 이제 구체적으로 뭐 이런 얘기들도 있어요. 뭐 전문가들이 뭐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음, 특히 이제 이런 거죠. 노후화된 비강남권에서 사업 추진 가능성이 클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 어, 특정 뭐 연구위원입니다. 특정 연구위원이 뭐 강남권이나 용산 등은 재개발이 정해지면 곧바로 가격이 폭등할 것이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좀 후순위로 좀 미룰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어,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강북권 내에서 주민 동의율이 높은 사업지가 유력하다라고 좀 생각을 뭐 한다라고 좀 의견을 밝히고 있고요. 어, 뭐 강남권은 좀 사실상 뭐 후보 지역도 뭐 많지는 않기 때문에 뭐 용산도 있는데 용산도 여러 지역들이 있죠. 그래서 모든 지-, 용산 내 모든 지역들을 한꺼번에, 어, 해주기는 사실상 좀, 음, 부담일 겁니다. 어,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 정부 입장에서도 어, 다시 가격을 올리는, 어, 부동산 가격을 올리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워서 아마 조심해서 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어, 특히 이제 정비업계에 따르면은, 음, 공공재개발 신청 사업지 중에서 성북 일 구역 같은 경우는 주민 동의율이 무려 한 칠십육 퍼센트로 좀 가장 높습니다. 어, 이제 신청 대상의 최소 기준 동의율이 이제 십 퍼센트인데요. 그걸 감안하면 사실상 뭐 굉장히 높은 거죠. 어, 성북 일 구역뿐만 아니라 뭐 장위 구 구역이라던가 뭐 한남 일 구역, 원효로 일 가 일대도 동의율이 지금 오십 퍼센트가 넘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어, 추진이 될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높다라고 좀 보여지는 지역이기 때문에요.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럼 한편 이제 성북 일 구역 같은 경우에 칠십 개 사업지 중에서 주민 동의율이 칠십육 퍼센트로 지금 일 위를 차지한 상황이고요. 뭐 개략적인 사업 현황을 좀 보면은요. 어, 성북 일 구역 같은 경우에는 뭐 성북구 성북 일 동이고요. 백칠십구 다시 육십팔 번지 일대입니다. 뭐 시공사는 아직 당연히 미정이고요. 뭐 건축 면적은 이렇고요. 건축 규모를 보면은 약 천팔백 세대, 어, 남짓 됩니다. 어, 뭐 토지 및 소유자 수 그리고 조합원 수는 이렇고요. 그래서 뭐 이런 사업 여-, 연혁을 좀 가지고 있고요. 최근에 다시 공공재개발 사업 공모를 좀 신청한 상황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해당 지역도 좀 관심을, 어, 충분히 가질 만한 지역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어, 단 반면에, 어, 좀 제외를 해서 좀 검토를 하셔야 되는 지역이 있어요. 즉, 어, 투자를 할 때 주의해야 되는 지역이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면, 그런 지역이 어디냐면 이제 도시재생 지역으로 좀 검토가 됐던 곳이 있어요. 그런 지역들은 공공재개발에, 어, 제외가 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정부가 공공재개발 그 시범 대상지에서, 어, 도시재생 지역을 제외시키겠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이제 공문에서도 밝혔고요. 어, 그에 따라서 이제 주민들의 좀 반발이, 어, 있는 상황인데, 뭐 여튼 공문으로 좀 나온 내용이기 때문에요. 이거는, 어, 어느 정도 좀 사실인 내용입니다. 어, 특히 뭐 어떤 지역이 있냐라고 보면은 이천십오 년도 서울 일 호 도시재생 그 지역이 있어요. 음, 뭐 창신이나 뭐 숭인, 그리고 뭐 가리봉 일대입니다. 어, 이런 지역들은 뭐 정부에서, 정부에서 얘기했듯이 사실상 좀 제외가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뭐 투자를 하실 때, 음, 좀 검토를 하셔야 됩니다. 뭐 제외를 하는 이유는 아, 단순합니다. 음, 해당 지역들 같은 경우에, 음, 역시 이제 공공재개발 사업을 원하고 있지만, 어, 정부는 이 예산이 좀 중복 집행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즉, 어, 도시재생을 할 때 이미 예산이 좀 들어갔죠. 뭐 몇십억이든 몇백억이든 예산이 들어갔는데 다시 공공재개발로 지정을 하게 되면은 또 다른 예산이 들어가는 거죠. 그렇다는 얘기는, 어, 중복으로 예산이 집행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좀 보수적인 입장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지역들을 좀 제외시키고 투자로 검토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보신 것처럼 이제 최근에, 음, 그 구월, 정확한 날짜는 구월 십칠일에 이제 보도자료가 하나 나왔습니다. 헤드라인 이런 거예요. 국토부 서울시 이십일일부터 공공재개발 후보지를 공모한다 라고 좀 밝히고 있고, 어, 주민동의나 낙후도 등을 종합평가해서 연내 후보지를 선정하겠다라고 하죠. 어, 또 중요한 내용이 이제 붉은색 박스를 제가 쳐놨습니다. 수도권 주택공급 기반 강화 방안에 따라서, 어, 추진 중인 공공재개발 사업의 시범사업 후보지를 구월 이십일일부터 십일월 사일까지 이제 한다라고 좀 밝혔죠. 특히 이 날짜를 잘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권리산정 기준일이, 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이제 다음 좀 설명을 드려보면, 어, 그래서 이제 이번 공공재개발 사업의 시범사업 후보지 공모 대상은 서울시 내 정비구역입니다. 정비구역, 그러니까 재개발구역, 이제 주거환경 개선 사업에 해당하는 구역이 되고요. 이제 두 번째는 정비구역 지정을 준비 중인 구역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해제구역이 이제 포함이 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장위 구구역도 있고요. 인근에 뭐 상계 뉴타운 삼 구역도 있습니다. 그런 해제구역도 다시 공공재개발로 좀 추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프리미엄이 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눈여겨볼 만한 지역이고요. 그래서 이런 자격을 가져서 지금 신청을 받았던 거고요.
또 중요한 내용이 이런 게 있습니다. 뭐 좀 전에 설명을 드렸듯이 음, 서울시 정책의 일관성 유지를 위해서 도시재생사업, 그리고 이제 관리형 주거환경사업 등 어, 대체 사업이 추진 중이거나 도시관리 및 역사문화 보존 등을 위한 관리가 필요한 지역 등은 검토 대상에서 제외하겠다라고 밝히고 있죠. 특히 아까 말씀드렸던 이 도시재생사업 있죠. 여기에 검토됐던 지역들은 이번 공공재개발로 제외가 될 가능성이 있다. 즉 제외가 된다라고 지금 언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뭐 투자를 하시면 굉장히 리스크가 높겠죠. 그리고 또다시 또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비경제적인 신축 행위 및 투기 방지를 위해서 필요한 경우 지분 쪼개기 주택의 조합원 분양 권리 산정일을 공모 공고일로 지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공모 공고일이 구월 이십일일이었기 때문에요. 그 이후에 신축이 된 것들은 사실상 입주권을 받을 수가 없고 이제 현금 청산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신축이 된 것은 좀 주의를 해서 꼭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네. 어, 또 한편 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어, 국토부 공공재개발 투기수요 차단, 뭐 합동 단속반 운영이라고 이제 기사가 음, 오월 달에 좀 나온 기사인데요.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박선호 국토부 일 차관이 음, 세종국토부 청사에서 열린 수도권 주택공급 기반 강화 방안 브리핑에서 어, 새로 추진하는 공공재개발 등의 사업 과정에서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조합원 입주권을 취득하는 경우에는요, 추후에 어, 시세 수준으로 아파트를 분양하도록 해 어, 투기 수요가 유입되지 않도록 하겠다라고 좀 밝히고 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공공재개발에 투자를 하시는 건 좋은데요. 이게 단기적인 투자로는 적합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향후에 공공재개발이 지정이 된다, 그래서 입주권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요, 이거를 다시 매수하는 사람들은 사실상 입주 시기에 시세 기준으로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또 다른 사람이 매수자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장기적인 관점에서 좀 투자를 고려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좀 요약을 해보면, 음, 오늘은 서울 공공재개발 예정지 피해야 할 곳과 사야 할 곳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어, 현재까지 이제 공모가 신청이 된 곳은 칠십 곳 정도 있고요. 이 중에 음, 스무 곳 정도가 선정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적게는 뭐 열다섯 곳이나 뭐 많게는 한 스무 곳 이상 어, 될 것 같은데요. 특히 눈여겨봐야 될 곳이 주민의 동의율이 높은 지역입니다. 뭐 이런 지역들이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강남권보다는 비강남권이 조금 더 유리할 것 같고요.
어, 주의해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 도시재생으로 이미 검토가 됐던 지역들은 이제 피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공모 이후에 구월 이십일일 이후에 신축이 돼서 이게 지분이 쪼개기가 된 거는요. 어, 뭐 기존의 한 채가 지분 쪼개기가 돼서 이제 스무 채가, 어, 생겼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사실상 스무 채라고 하더라도 뭐 하나 또는 원 플러스 원밖에는 입주권을 받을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들은 다, 어, 현금 청산되기 때문에 굉장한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어, 그리고 이제 추후 공공재개발로 지정 후에는 입주권 매수자는, 어, 입주 시점에 시세 기준으로 좀 분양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어, 또 다른 어떤, 음, 투자 수요를 좀 근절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어떤 단기적인 이런 투자로는 적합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공재개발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약간 중장기적인 투자로 좀 검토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봤고요. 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내용들은 제, 어, 무료 상담 카페 게시판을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어, 제 개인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